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 집 위에 있는 자에게 확실히 명하고 있다. 너는 채워라. 그들의 자루, 아, 자루들의 양식을 가지고 갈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너는 넣어라. 각각의 돈을 그 자루 안에. 개역성경은 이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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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 위에 있는 자 이 부분이거든요. 개역성경은 그 집에 있는 자를 청지기로 번역했습니다. 청지기로, 여기 이게 그 집 위에 있는 자 이 부분을 청지기로 번역을 했더라고요. 어, 저는 그런데 그 집에 있는 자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 집에 위에 있는 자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요셉의 직접적인 명령을 받는 사람이죠. 어, 개역성경에서 번역한 대로 청지기로 번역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필자는 이 의미와 같이 여기 조금 집 위에 있는 자로 번역을 바로 했습니다. 이제 제 나름대로는 바로 이해할 수 있게 하자고자 하는 생각이었는데, 또 사람에 따라서는 뭐 청지기라는 말이 익숙한 사람은 청지기란 말이 훨씬 더 바로 이해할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바로 이해한다는 건 집, 집, 집의 종들 중에 위에 있는 자라는 말이에요. 너무 우리 한글인가요? 아, 그 집에 일을 하는데 그 집 주인 다음으로 가장 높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주인의 직접적인 지시를 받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요셉은 그 사람에게 직접 행할 일을 지시했습니다. 요셉도 보디발의 집에서 그 집 위에 있는 자였거든요. 요셉도 보디발의 집에서. 그러니까 가장 위에 있는 자. 근데 이 집 위에 있는 자가 이제 그 저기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이 그렇게 있었지만 또 저 애굽에서도 그 집 위에 있는 자가 되죠. 애굽에서도 왕 바로 밑에잖아요. 왕의 직접적인 명령을 받는 자인데 사실은 애굽에서 요셉은 왕의 명령도 받지 않은 사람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니까 그 최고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으뜸이 뭐 뭐라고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가장 위에 계신 분이죠.
너는 그들의 자루에 그들이 가지고 갈 수 있을 만큼 양식을 채워라. 너는 그들의 각각의 자루에 그들의 돈을 넣어라. 그들의 돈을 넣어라. 그들의 자루에 가득 채워진 곡식과 돈의 무게가 제법 나갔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셉은 앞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이 자신은 하나님께 모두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전번에 그 돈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본 돈도 마찬가지죠. 첫 번째 저 그 곡식을 구입하러 왔을 때 돈과 두 번째 곡식을 구입하러 왔을 때 돈 모두 자신은 받았고, 이제 이렇게 형제들에게 돈을 돌려주는 것은 하나님이 저 돌려주는 거죠. 하나님이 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려줬단 말은 하나님 뜻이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 요셉의 형제들은 아직 이해하지 못하죠. 왜 그럴까 그러겠죠. 이는 형제들이 요셉이 누구인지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사역을, 역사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요셉의 형제들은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지 못해요. 여기서 또 잠깐 생각하면요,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유대인들도 자신들을 통해 자신들을 통, 어, 고, 자신들을 통해 계시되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해하지 못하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죠. 심지어는 저 심지어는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이를 그런 말로 하나님 뜻을 말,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계시된이란 말은 이건 뭐죠? 이스라엘 역사예요.
이 이스라엘 역사는 누가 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그 역사 안에 그 하나님이 계시된 그 뜻도 몰, 몰랐다는 거죠. 지금 요거 요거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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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이게 야곱이죠, 야곱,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을 통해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몰랐던 것과 같아요. 이것과 같이 이스라엘 유대인들도 자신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했어요. 역사의 의미를, 역사적 의미를 알지 못했다. 형제들은 야곱과 함께 살고 있지만, 그죠? 아버지 야곱이잖아요. 야곱과 함께 살고 있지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마음에 옳은 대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고 봅니다. 없었다고 봅니다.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없었어요. 이제 이렇게 하나님과 교통한 것이 없었던 사람들이 애굽에서 이제 하나님과 교통하는 어떤 삶을 만들어 가겠죠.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이들은. 사람들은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 자신이 준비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 자신이 준비할 것이 있어요. 만약 준비한 사람이 있다면 준비한 모든 것을 자신이 다시 돌려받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돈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모든 것을 요셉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돌려받습니다. 그리고 양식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물은 요셉과의 관계 회복에서 그 치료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관계는 회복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형제 관, 그, 그러므로 그 형제 관계를, 그 형제들의 관계를, 그 형제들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그 역할을 했습니다. 뭐가요? 예물이. 회복하는 역할을 그의 무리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절. 그리고 나는 이 은잔을 넌, 너는 넣어야 할 것이다. 나의 은잔을 넣어야 할 거다. 여기서 나는 요셉이죠. 여기서 너는 누구냐면 종입니다. 종. 위에 있는 종. 그 소년의 자루 입구에 그리고 양식 값인 돈을. 그러므로 그는 요셉이 명한 대로 명하여 말한 대로 행하고 있다. 종은 명한 대로 행하는 것이 종이죠. 청지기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무엇을 명한 대로 한 것이 아니라 좀 응용력이 있어야 돼요. 청지기는. 목적은 주인이 시킨 대로 하되 청지기는 좀 유도리 있게 하는 사람이 청지기라고 볼 수 있어요. 제 생각에. 요셉의 일반적인 생각은 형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마음은 베냐민을 향한 마음입니다. 베냐민은 곡식과 돈을 자루에 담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루에 더한 것은 더하여 자루에 더하여 은잔을 넣게 했습니다. 은잔. 이 잔은 차후에 요셉이 점치는 데 사용하는 잔이라고 말을 합니다. 삼 절. 그 아침 밝을 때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들을 보내고 있다. 그리고 나귀들을. 짐을 나귀에 싣고 가는 모양이죠. 점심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아침은 먹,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정확히 기록이 없어요. 그래 점심 먹고 저녁 먹었지 않겠어요? 아침이 밝았을 때 요셉은 집에서 사람들을 요셉의 형제들과 나귀들을 보냈습니다. 요셉의 집에서 사람들은 종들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준비하고 좀 분주했겠죠. 열한 명이 떠나니까. 요셉의 형제들은 충만한 상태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의 주권자가 자, 자신들의 동생 요셉이라는 것을 모르죠. 이때. 이때까지 그 땅의 주권자인 요셉이 자기 동생인지 몰라요. 자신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판 그 동생 요셉이라는 것을 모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은요, 요셉은 자신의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에 넣도록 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